안녕하세요. 소상공인 분들을 위한 성장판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크라우드 펀딩 파헤치기를 담당하게 된 이수정 디렉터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크라우드 펀딩 들어보신 적은 있으실 텐데요. 정확한 개념은 무엇인지 아마 대부분 모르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크라우드 펀딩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은 어, 대부분 이런 쿠팡, 이베이, 뭐 마켓컬리, 네이버 이런 식의 플랫폼에만 많이 익숙해져 있으셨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크라우드 펀딩에 대해서 들어는 봤지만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접근을 못 하시는 분들이 많았을 것 같은데요. 크라우드 펀딩이란 바로 크라우드, 대중이란 뜻이고요. 펀딩, 그리고 사람들로부터 자금을 조달하는 형태예요. 이 크라우드 펀딩에서 가장 잘하고 있는 플랫폼은 바로 와디즈라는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와디즈 페이지에서 한번 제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와디즈에 들어오시면은 보통 이런 페이지가 보이실 거예요. 여기가 들어오시자마자 프로젝트 하나를 누르시면은 바로 보이는 페이지인데요. 방금 전에 제가 읽어드렸던 거를 페이지에서 한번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펀딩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판매하는 플랫폼은 아니에요. 저희가 정해진 기간 동안에 프로젝트성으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특정 기간 동안이라는 전제가 첫 번째로 존재합니다. 그리고 나서는 목표한 펀딩액이라는 포인트가 있어요. 왜냐하면 펀딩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아직 나오지 않은 거를 어, 정해진 기간 동안에 목표 금액을 달성했을 때 함께 모금을 해서 보내주는 거를 의미, 의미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나서 세 번째로는 불특정 다수에게라는 포인트가 있었어요. 왜냐면은 여기 모여있는 삼천 명의 서포터 누군지 서로 알까요? 당연히 모릅니다. 그리고 이분들이 저희 프로젝트에 참여했을 거라는 거를 시작할 때부터 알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불특정 다수 분들에게 펀딩액을 모금받는 것을 펀딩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리고 이 펀딩이 끝난 후에 약속한 제품을 보상으로 돌려주는 것, 이 전체적인 내용을 크라우드 펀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많은 분들이 여기서 좀 궁금하실 거예요. 보통은 어, 그럼 펀딩이면은 우리의 아이디어에다가 돈을 주는 거니까 내가 아이디어만 있으면 펀딩을 진행할 수 있는 건가요? 라는 이야기를 정말 많이 해주시는데요. 사실 와디즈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아이디어 단계에서는 펀딩을 진행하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 제품을 받아볼 분들한테 아, 우리 제품 정말로 보낼 거예요 라는 개런티가 필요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지금 보이시는 아이디어 단계에서는 펀딩을 진행하실 수 없고요. 대신에 샘플과 서류가 준비되어 있어서 우리 제품 이제 보낼 수 있는 단계예요 하는 단계부터는 펀딩 진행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프로젝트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필수 요소를 확인할 때 샘플과 이 서류가 필요하다는 거 잊지 마셔야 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는 온라인에서 제품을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상세 페이지가 필요하고 이제 이 상세 페이지를 통해서 펀딩을 진행을 한다면 제작과 배송 단계가 남아있게 됩니다. 여기서 다른 플랫폼과 조금 다른 특징이 보이실 거예요. 보통은 이 제작하는 단계가 앞에 들어있어요.
근데 와디즈 같은 경우에는 제작하는 단계가 배송 바로 앞 단계에 있습니다. 이게 바로 크라우드 펀딩의 가장 핵심적으로 다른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펀딩 같은 경우에는 나오지 않은 제품들을 보여주는 곳이기 때문에 제작이 다른 플랫폼보다 조금 늦게 들어가도 괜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송공, 소상공인 여러분들께서 새로운 판로를 개척하시기에 이보다 더 좋은 플랫폼이 없으실 거예요. 자, 이제 와디즈 페이지에 와서 실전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디즈에 오셔서 가장 첫 번째로 주목하셔야 되는 부분은 바로 상단 쪽에 있는 탭들이에요. 왜냐하면 이 상단에 있는 탭들이 저희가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 하나하나 순차적으로 진행할 곳이기 때문입니다. 한번 하나씩 살펴볼게요. 오픈 예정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제품을 처음 선보이는 단계이기 때문에 최초 지지자들을 모으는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는 펀딩은 최초 펀딩액을 모금받는 단계입니다. 차이점은 무엇이냐라고 하면 펀딩 같은 경우에는 실제 금액을 모금받는 거고요. 오픈 예정은 실제 금액을 모금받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그 뒤에 보시면은 pre-order라는 게 있어요. 약간 펀딩이라는 다른 낯선 단어인데요. Pre-order 같은 경우에는 기유통 제품을 판매를 하실 수 있는 곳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 이 세 가지 경우에 하나에 해당하시는 거라면은 충분히 펀딩을 진행하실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스토어는 펀딩에서 성공한 제품을 저희가 실시간으로 일반 commerce처럼 유통할 수 있는 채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다면은 저희가 판매자가 아니라 한번 소비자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만약에 이 강의를 보고 계신 여러분들께서 로봇 청소기를 구매할 상황이 생기신 거예요. 그렇다면은 뭐가 먼저 궁금하실까요? 아마 지금까지는 이런 시각이 아니라 저희 배터리 좋습니다. 아니면 저희 정말 힘들게 가져왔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해주셨기 때문에 소비자의 입장에서 객관적으로 제품을 바라보지 못했을 가능성이 가장 커요. 그렇다면은 이 메이커님의 결과도 너무 궁금하시지 않나요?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나누셔서 이 메이커님 같은 경우에는 이 프로젝트 하나로 칠억 원의 매출액을 가져가신 분입니다. 물론 다양한 요소들이 있지만요. 이런 우리가 제품을 소비자의 언어로 이해하고 소비자의 입장에서 이야기를 해주는 것, 그게 온라인 진출을 하실 때 가장 중요한 첫 번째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 온라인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만져보거나 직접 보고 제품을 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전달하느냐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보여주시면은 절대 안 돼요. 이렇게 되면은 그냥 보기만 해도 어, 별로 매력적이지 않은 컨텐츠처럼 보이지 않으신가요? 제가 이번에는 굉장히 잘한 분의 사례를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혹시 이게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보이시나요? 아마 아무도 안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제안드린 컨텐츠는 바로 다음과 같습니다.
이제 어떤 내용인지 아시겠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알만도라는 디자이너가 어, 기존에 롤렉스에서 배웠던 거를 기술을 집약해서 만들었던 특별한 시계였어요. 이 프로젝트는 그래서 이렇게 가독성이 낮은 컨텐츠에서 이렇게 가독성이 높은 컨텐츠로 변화하면서 초반에 전환율을 많이 이끌어냈던 아주 좋은 사례입니다. 이제 제품을 소비자 입장에서 저희는 한번 생각을 해봤고요. 그리고 소비자가 원하는 것들을 저희가 가독성이 높은 컨텐츠를 통해 갖고 보여주신다면 온라인 진출 드디어 저희는 할 준비가 된 것입니다. 자, 이제 이만큼 강의를 들으셨으면 분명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당장 활용하실 수 있는 온라인 시 무조건 도움이 되는 꿀팁 세 가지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바로 이 체크리스트는 나중에 꼭 캡처를 해놓으시고 어, 프로젝트를 시작하시게 되면은 내가 이거에 정말 해당하는 걸까 한번 하나씩 체크를 하시면은 분명히 좋은 성공 사례를 만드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대부분 소상공인이시기 때문에 자본이나 인력, 리소스가 부족한 경우가 정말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바로 이 의문이 또 드실 것 같아요. 저희는 뭐 디자이너도 없고 시도해보기 너무 어렵다 라고 한다면은 제가 한 가지 제안을 드리겠습니다. 네이버에 미리 캔버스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저작권 걱정이 없는 무료 디자인 툴을 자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만약에 펀딩을 내가 진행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은 검색어에 아예 이렇게 와디즈라고 검색을 해주세요. 그러면은 실제로 와디즈에서 사용하기 좋은 와디즈스러운 컨텐츠들을 사용해 보실 수 있고요. 사용 방법도 정말 쉽습니다. 클릭만 하시고 자판만 칠 줄 아시면은 누구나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디자이너가 없어도, 리소스가 없어도, 자본이 없어도 누구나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온라인 진출 생각보다 어렵지 않고요. 이 강의를 처음부터 끝까지 들으시는 정도의 열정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무조건 성공하실 수 있을 거예요. 지금까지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새로운 판로 개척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성장판 강의를 진행했던 이수정 디렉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